여러분들 이제 건물 질 때 생각해 보시면 터파기라는 걸 하거든요. 그 일정 규모의 이제 터를 파고 거기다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을 안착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반 하에 건물들을 짓게 돼 있는데, 원자력 발전소는 밑에 암반 나올 때까지 팝니다. 그 암반 위에다 짓습니다. 웬만한 건물보다도 훨씬 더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. 지진 전문가들이 나와서 설명을 했는데, 암반 위에다가 건물을 짓게 되면 지진이 나오면 이게 가속되지 않는데요. 암반이 아니라 그냥 흙 위에다가 이제 건물을 짓게 되면 이제 지진에 의해서 막 흔들릴 때 가속이 돼가지고 원래 진도는 8이 아닌데 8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원자력 발전소는 항상 암반에다가 짓기 때문에 지진 영향이 있어도 덜 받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그만큼 토대가 단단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에서 지진 걱정은 그 걱정할 땐 이미 우리 집은 없다. <laughs> 예.